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박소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이 총선 최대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이 문제에 대해 민주통합당의 특검 실시를 제안했습니다. 새누리당은 여의도 당사에서 4월 총선 종합상황실 1일 현안 회의를 하고 불법 사찰 파문과 관련해 전현 정권 민간인 불법 사찰에 대한 포괄적 특검을 제안했습니다. 이상일 중앙선대위 대변인은 어떤 이유에서 인권을 유린하는 민간인 사찰을 저질렀는지 철저히 파헤치자는 것이라며 특검 제안 배경을 밝혔습니다. 또 정부의 사과와 권재진 법무장관의 책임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이 대변인은 참여정부 시절에도 민간인과 정치인을 사찰했다는 관련 자료가 나왔다며 이러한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법적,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기를 국민들은 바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민주당 황명숙 대표는 특검이 시간 끌기나 꼬리 자르기로 이용되면 안 된다며 권재진 법무장관 해임과 특별수사본부 신설을 통한 재수사를 요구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빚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전체의 절반이 넘는 가구가 금융부채를 진 것으로 나타났으며 공공부문 부채도 800조 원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통계청과 금융감독원, 한국은행이 공동으로 발표한 2011 가계금융조사에 따르면 국내 전체 가구의 56.2%가 금융부채를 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53.7%보다 늘어난 수치로 소득 하위 20% 이하인 1분위 소득계층에서 증가폭이 컸습니다. 목적별로는 1분위 가구의 54.7%가 전 월세보증금, 결혼자금, 생활비 등 생계형이었으며 4, 5분위 가구 부채는 50% 이상이 부동산 구매용이었습니다. 공공부문 부채는 사상 처음으로 800조 원을 돌파해 전년보다 85조 2,637억 원이 늘어난 802조 6,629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공기업 부채는 국가 채무는 아니지만 대부분 국책 사업이 공기업을 통해 진행된다는 점에서 과도한 공공부문 부채가 결국 정부와 국민의 부담으로 이어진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구시 최초로 개별형 외국인 투자 지역으로 지정된 대구텍 제2공장이 어제 준공식을 갖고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대구시 최초로 개별형 외국인 투자 지역으로 지정된 대구텍 제2공장이 어제 준공식을 하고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제2공장 준공식은 이스라엘 IMC그룹 하파즈 회장, 주한 이스라엘 대사와 국내외 초청 인사 2,500여 명 등 대구 지역 기업이 개최하는 역대 행사 중 가장 많은 국내외 기업인이 참석했습니다.
대구텍은 과거 대한중석광업기업으로 1998년 IMC그룹이 인수해 그동안 어려운 여건에서도 첨단 장비 구축과 시설 투자 확대 등으로 한국을 대표하는 외투기업으로 성장했으며 매년 3억 달러 이상의 수출을 달성하는 등 대구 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준공하는 제2공장은 IMC그룹에서 1,000억 원을 투자해 총 부지 면적 5만 8천 제곱미터에 공장 4개 동, 오피스 3개 동을 신축하고 2011년 250여 명의 신규 직원을 채용했고 앞으로 120여 명을 추가로 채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제2공장은 최첨단 로봇 시스템과 국내 최초로 도입되는 첨단 고성능 자동화 절삭공구 제조 기술을 도입해 국내 산업 발전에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북과 충북 그리고 충남도가 동서고속도로 확장 건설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세 도지사는 동서고속도로 확장 건설을 위한 공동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김관용 경북도지사, 이시종 충북도지사, 안희정 충남도지사가 경북도에서 동서고속도로 확장 건설을 위한 공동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김관용 도지사는 행정중심 복합도시인 세종시와 경북도청이 이전될 안동, 예천 지역을 직결하는 도로가 없어 동서고속도로 확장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는 경북 울진에서 충북 세종, 충남 보령 구간의 동서고속도로 271km 왕복 2차로 건설을 이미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세계도는 이 구간 중 충남 보령에서 공주 45km, 청주에서 문경, 그리고 안동까지 107km, 봉화에서 울진 40km 등 3개 구간 192km에 대해 5조 3천억 원을 투입해 왕복 4차로 건설을 공동 건의했습니다. 경북도가 전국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이달의 독립운동가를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경북도가 이달의 독립운동가를 선정해 발표하고 후손 3명에게 기념패와 기념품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지역 출신의 자랑스러운 독립운동가를 매월 한 명씩 선정해 도민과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애국정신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4월에 독립운동가로 선정된 허위 선생은 구미 출신으로 김천과 경기도에서 의병 활동을 했으며 1908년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했습니다. 5월에 독립운동가로 선정된 김창숙 선생은 성주 출신으로 1919년 파리 강화회의에 파리장서를 제출했으며 임시의정원 교통위원 및 부의장을 역임했습니다. 또 6월에 독립운동가로 선정된 김동삼 선생은 안동 출신으로 1907년 협동학교를 설립하고 서로군 정서를 조직해 만주 지역에서 항일 무장투쟁을 했습니다. 김관용 도지사는 호국의 고장인 경북은 나라가 위험에 처할 때마다 저항정신을 보여줬다며 이달의 독립운동가 선정을 통해 경북의 정체성을 확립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경북지방 비가 온 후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경북 북동 산간지방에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4월 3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